스리 바가반, 어떤 스리므르띠를 사용해야 할까요? 스리 바가반의 말씀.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 다르마의 역사로 가야 합니다. 이 다르마의 본질은 여러분 모두 알듯이 인류를 자유롭게 하는 것입니다. 전에는 사티아로카의 큰 보도에 여러분이 인류를 자유롭게 하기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모든 종교와 모든 컬트, 모든 종파에 구속되어 있습니다. 마하바키아, 즉 위대한 예언을 보세요. 마하바키아는 이렇게 말합니다. 구속하는 것은 무엇이든 나의 다르마가 아니다. 바가바드 다르마에서는 어떤 것도 구속하지 않습니다. 이것의 역할은 바로 여러분을 모든 구속으로부터 자유롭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을 다음과 같은 말에 구속시키려는 것이 아닙니다. 즉, 이런 종류의 나남을 걸치세요 또는 이런 종류의 비부티, 이마에 표시를 하세요. 이런 기도를 하세요. 이런 종류의 기도를 하세요. 이렇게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을 보세요. 모든 것이 인류를 질식시키고 있습니다. 모든 종교가 이것을 행해왔습니다. 우리는 종교가 아닙니다. 우리는 숭배 집단 컬트도 아닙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사람들을 해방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또한 마하바키아에서는 당신이 어떠한 형상, 형태를 선택하거나 또는 내가 선택한 형상을 선택합니다. 모든 형상은 나의 형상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스리므르띠를 내놨습니다. 모든 스리므르띠는 똑같습니다. 그것들 모두는 오직 파람죠띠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파람죠띠가 그 형태를, 즉 그 형상을 취한 것입니다. 이것을 여러분은 마하바키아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즉, 당신이 선택하거나 또는 내가 선택한 형태, 형상이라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형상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형상이 없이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파람조띠는 또한 형태가 없을 수도 있고 형태를 취할 수도 있습니다. 파람조띠는 이 모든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형상 없는 형상을 좋아합니다. 죠띠, 즉 빛은 형상 없는 형상입니다. 그 조띠조차도 많은 형태가 있습니다. 파람조띠는 완전히 형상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괜찮습니다. 정말로 형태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다릅니다. 여러분이 성장해온 방식, 여러분이 조건화된 방식이 다릅니다. 이 모든 것은 여러분이 어느 학교에 다녔고 수학 선생님이 누구이고 그녀가 어떻게 생겼고 그녀의 코는 어떻게 생겼고 등등 아주 많은 것들에 달려 있습니다. 아주 많은 것들이 여러분에게 영향을 주거나 또는 여러분을 조건화 시켰습니다. 저는 많은 서구인들이 인도인 이상으로 힌두의 형상을 좋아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우리는 이것에 대한 배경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에게 편안한 스리므르띠를 선택하세요. 여러분은 사피타 바스트라 바가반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모든 신들과 함께 암마 바가반을 이용할 수도 있고요. 또는 골든 오브 형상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파람조띠의 빛의 형상만을 이용할 수도 있고요. 파람조띠의 빛의 형상을 어제 내 맘에서 많은 사람들이 봤습니다. 이 파람조띠는 어떤 형태로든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형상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이것이 취하는 어떠한 형태로든 나타날 수 있습니다. 파람죠띠, 즉 빛은 온전한 인간의 형상, 물리적인 형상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만질 수도 있고 악수할 수도 있습니다. 파람조띠가 물리적이 아닐 때는 당신이 만지려고 하면 통과될 것입니다. 파람조띠만 선택해야 돼 또는 암마바가반만 선택해야 돼 라고 생각하지 않아야 합니다. 파람조띠는 당신의 이슈타디바타, 즉 가장 좋아하는 신의 형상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것들은 모두 파람조띠일 뿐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당신이 좋아하는 신의 이름으로 파람조띠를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께 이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한 가지에 갇혀 있으면 안 됩니다. 모든 것은 파람죠띠일 뿐입니다. 하지만 파람죠띠가 크리슈나로 현현할 때 이것은 어떠한 다른 속성을 취합니다. 부처님의 형상을 취하면 또 다른 속성을 취합니다. 예수님으로 올 때는 또한 또 다른 속성을 취합니다. 마치 배우가 역할을 취하듯이요. 다양한 속성, 자질을 묘사하는 다른 역할을 취할 것입니다. 당신이 알아야 하는 전부는 파람죠띠가 아주 자비롭다는 것입니다. 파람죠띠가 아주 자비로움을 알 때 당신은 파람조띠를 느낄 수 있습니다. 파람조띠가 아주 아주 자비로움을 느끼지 못한다면 당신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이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은 파람조띠가 큰 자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자비의 빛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럴 때에 당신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